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첫 번째로 7월 20일에 열리는 J리그 오후 19시 이와타 대 교토상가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이와타 대 교토상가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이와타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이와타는 전체적으로 쇼난이나 교토를 상대로 강세를 보여왔습니다. 지난 쇼난전에서는 그라사의 조기 퇴장으로 경기가 크게 틀어졌지만 이와타의 배후 공략이 전방 압박을 중시하는 교토나 쇼난을 상대로 잘 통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라사에 이어 가와시마도 부상으로 이탈한 상태라 이와타가 공격을 받아내는 상황에서는 다소 고생할 수 있습니다. 교토가 패배하는 패턴은 주로 초반에 몰아치면서 골을 넣지 못하고 후반에 힘이 빠져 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난 대결에서도 0대3으로 패배했으며 후반에 모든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교토는 압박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 정작 문전에서 섬세함이 부족한 것이 팀의 아킬레스건입니다. 원정에서의 득점력은 경기당 0.8골에 불과합니다. 이와타가 2대1 정도의 스코어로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이와타는 기동성과 배후 공간을 노리는 폭발력을 가지고 있어 쇼난이나 교토처럼 전방에서 압박을 강하게 가하는 팀에게 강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물론 수비진의 누수가 있지만 교토는 결정력에서 자주 문제를 드러내는 편입니다. 추천 픽으로는 이와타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7월 20일에 열리는 J리그 오후 19시 감바 오사카 대 쇼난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먼저 감바 오사카 대 쇼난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감바 오사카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전체적으로 감바 오사카가 라인을 낮추고 수비와 역습을 가는 상황에서는 쇼난 상대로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최근 거둔 2연승도 쇼난에게 어느 정도 점유나 공격권을 허용하면서 이룬 결과입니다. 감바 오사카는 현재 홈경기에서 골을 허용하는 비율이 리그 최저일 정도로 안정적인 수비력을 자랑합니다. 17실점이라는 수치는 마치다와 함께 리그 최저 실점 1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면 쇼난은 원래 수비를 먼저 하고 속공으로 이어가는 팀에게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상대팀의 퇴장자가 나와 5대0 대승을 거둔 적도 있지만 이와타를 포함해 마치다, 고베, 후쿠오카 같은 팀들에게는 여지없이 무너졌습니다. 쇼난은 전반부터 상대 진영을 넘나들며 높은 활동량을 유지하지만 후반전에는 체력이 떨어지면서 실점률이 전반보다 2배 늘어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감바 오사카가 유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감바 오사카는 상대에게 점유율 어느 정도 내주고 플레이하는 상황에서 쇼난을 상대로 좋은 성적을 거두어 왔습니다. 감바 오사카의 수비가 안정적인 상황에서 쇼난은 상대 진영을 빠르게 넘나드는 에너지 소비가 후반전의 실점 증가로 이어지고 있는 점이 감바 오사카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추천 픽으로는 감바 오사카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